그래가지고 엄마가 이거 맛있게 먹으라고 해놨어요. 아니.
2배로 나가세요.
아, 2배로 나가요?
저희 손님이 오셔가지고.
아, 2배로 나가요? 네. 같이 촬영하신 분 나가요?
아니요. 그분들은 저기 계시고.
지금까지?
뭐야, 엄마! 뭐야, 엄마 왜 왔어? 안 온다며. 왜 왔어? 처음이신 거죠? <laughs> 엄마 뭐야? 아, 같이 관광하다가 들어가신 거예요, 엄마?
아, 네.
아니, 나 건강하러 온 거야, 나는.
아,
깜짝 이벤트 한다고 해가지고.
관광하시고.
뭐야, 안 온다며. 어디 있어? 안 온다더니.
몰래카메라 성공했습니다.
마스크 쓰길 잘했어요. 안 온다며. 잘 먹겠습니다. 빨리 오세요.
이거 보세요.
일하고 있는데 왜 방해하세요, 지금? 근데 피디님. 오! 대박. 딸을 보러 가파도에 서프라이즈로 오신 소감이 무엇인가요?
완전 행복합니다.
왜요?
서프라이즈 데이트잖아. 완전 좋았고. 또 서울로 올라가면은 당분간 또 못 볼 거니까 아쉽고, 그래갖고 그냥 일하는 거 보니까 좋고, 얼굴 봐서 좋고, 수다 떨어서 좋고, 그냥 마음이 행복합니다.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또 와서 가파도를 그냥 한가롭게 앉아서 그냥 한 곳만 바라보면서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또 괜찮네.
조심히 가십시오.
좋네, 아주.
저 배를 타고 가실 거예요.
너무 좋다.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저도입니다.
덕분에 아주 가파도에 이럴 기회도 없잖아. 네가 가파도에 와서 일할 그럴 기회도 없을 뿐만 아니라 또 있을 수도 있겠지만 뭐 그렇게 자주 있는 일은 아니잖아.
맞아. 이제 없을 거야.
나도 그 뭐 여행이 아니라 널 보러 여기 오면서 그냥 날은 흐렸지만 이 흐린 날 그냥 그날 나온 그런 매력이 있잖아. 너무 좋았어요. 아무튼 너가 여기 있어서
도움 주신 게스트분들도 고맙.
<laughs> 그러게 내가 해달라 그랬는데 제가 찍어줄게요. <laughs>
만났네.
어.
딱 말하자마자 만났네.
같이 찍어줘.
이따가 이따가. 짠. 제주엄마 구독.
제주 엄마 구독 짱이에요.
<laughs>
<laughs>
수수민박 놀러오세요.
들어갈게. 잘 가.
굿바이. 안녕.
잘하고 가.
열심히 하세요.
감사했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laughs> 조심히 가요.
안녕.
안녕.
마스크 받아봐.
아름답게 걸어가세요.
너무 잘 먹어야 돼.
받침.
침.
눈 살짝 가리거든요. 응, 옳지. 아, 아직.
뭐야, 왜 이렇게 허벅지까지 나왔어?
벌써 질 때는 내 친구들 올 때는 다 졌겠다. 30일 날 오는데 아깝다.
누가 30일
우리 친구들.
다 지게?
수국이 다 질 때 오니 뭐.
와우. 거기 좀 앉는 게 더 예쁠 것 같은데? 응. 왜냐면 꽃이 꽃 속에 어차피, 응. 그렇지. 짠. 짠. 꽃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함께여서 참 좋다. 짠.
그래요.
하트, 하트 이렇게 가리켜요.
이렇게?
하트. 하트 이렇게 가리켜. 응. 어? 어?
나랑 만나야 되는데 만날 사람이 있나? <laughs>
<laughs> 너 어디 갔니? 이래야지.
우리 지금 만나 이래야 되는데 없어.
됐어. 이렇게 많이 피워. 요것도 세상에 이게 산수국.
제가 서보겠습니다.
아, 이쁘다. 포즈는 다양하게. 하, 이거, 요거 있잖아. 너무 위에 쳐다보지 말고.
아, 이거 안 되는데.
그거 해봐요. 시작.
그러네요. <laughs>
짠, 짠, 짠. 짜잔, 짜잔, 짜잔. 자, 가까이서도 찍을게요. 자, 시작.
누가 꽂힌다.
저기 핑크색으로 한번 가봅시다. 저기도 너무 이쁘다. <gasps> 세상에 이렇게 수국을 많이 심어 놓다니. 이야, 작년보다 더 풍성해졌어.
많이 심었.
근데 이게 금방 수국은 금방금방 커지고 금방금방 자라는 것 같아.
그리고 시들죠, 금방금방. 이런 거는 잘 없네.
세상에 이렇게 자라게 하려면 이게 진짜 흙과 물과 양분을 얼마나 줬을까? 이거 만드는 요 속에 응? 돌로 쌓고 흙 만들고 다 이렇게 해가지고 와, 잘해놨네, 잘해놨어.
천수하셔가지고.
이거 웬만한 정성 아니면 못하지. 핑크색이 너무 이뻐요? 네. 거기 치마 이렇게 들면서
요렇게?
살짝. 아니 그렇게 멋없고 안집, 나비 같은. 그거 좋다, 그거 좋다. 그거 좋아요.
아, 모델하기 힘드네.
모델 할만해요.
배경은 예쁜데 내가 모델이 잘 못해가지고.
아니야, 잘 나와요. 엄청 잘 나와요.
모델을 못해가지고.
짠. 우와, 제가 좀 사진을 잘 찍잖아요.
네, 너무 잘 찍으시네요.
짠. 짠.
중년 감각이 있어야 되겠구만.
자.
치즈.
오우, 우, 우, 우.
우. 오케이.
오케이.
여기 봐요. <laughs>
뒤돌았어요.
뒤로 걸어가는 것도 예뻐. 짠. 배 들이밀고. 이야. 뒤로 걸어 들어가 보세요. 쭉. <laughs> 계속 걸어 들어가 뒤로. 와, 계속 가, 계속 가. 비디오야. 뒤로 돌아.
웃는 게 훨씬 예쁘게 나와요. 감사합니다.
어떻게 쑥을 이렇게 많이 심어놨냐? 대박이다, 대박이야.
이쪽으로 앉으세요.
가운데.
왜냐면 나는 이렇게 이렇게 찍고 싶거든요.
앉아요?
네.
아, 옷이 너무 그러니까 이게 얘가 나와가지고 아, 다시 다시 나 벗을래?
아, 벗을래?
이게 나을 것 같아.
다소곳하게 찌려니까 힘들어.
어땠어요, 꽃?
너무 예쁜데?
너무 예뻤어요? 마음에 들었어요?
네, 네, 마음에 들어요.
이렇게 많은 수국 속에서
수국은 진짜 자연적인 거는 처음이에요. 예뻤어.
자, 이렇게 수국의 계절에 여행 와갖고 얼마나 행운이야, 그죠? 이게 딱 한 달만 이렇게 피거든요. 6월달. 6월 한 달.
그러니까 딱 6월달만.
6월 중순 말이면 또 다 져서 만개가 지금 딱이에요. 진짜 너무 좋은 수국 계절에 오신 거예요. 그래서 참 꽃같이 아름다운 모습을 예쁘게 담았습니다.
잘 기억하겠습니다.
자, 네, 항상 수국 봉우리처럼 활짝 웃는 날날날날이 되십시오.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laughs>